네, 오늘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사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고 살 때 우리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우리가 믿고 붙들고 의지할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과 똑같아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야곱이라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의 손자이고 이삭의 아들입니다. 야곱에게는 쌍둥이 형이 있었는데요. 이름이 에서입니다. 에서는 들에서 사냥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몸이 붉고 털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 이삭이 에서에게 말합니다. 얘야, 내가 이제 늙어서 눈이 어둡고 곧 세상 떠날 때가 되어 가는데 내가 하나님께 큰아들 장자를 위해 비는 축복 기도를 네게 해주고 싶으니 너는 들에 가서 사냥한 고기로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오너라. 너를 마음껏 축복해주고 싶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었어요. 근데 이 이야기를 어머니 리브가가 엿듣게 됩니다. 야곱을 불렀습니다. 야곱은 집에서 어머니를 도와 집안일을 하는 아들이었는데 어머니가 야곱에게 말해요. 이만저만해서 아버지가 네 형에게 축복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너는 얼른 염소떼가 있는 곳으로 가서 염소 새끼 두 마리만 잡아오너라. 내가 네 아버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어 드릴 것이니 그 음식 가지고 들어가서 야곱 네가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으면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장자에게 비는 축복 기도는 좋은 것이지만 야곱은 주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아버지를 속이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형 에서는 목소리도 굵고 몸에 털도 많은데 자기는 피부가 매끈해서 대번에 아버지께 들통날 것이 뻔하기 때문이에요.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두려워했던 것이죠. 어머니가 다시 말합니다. 그 저주는 내가 받을 것이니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가서 염소 새끼 가져오너라.
그래서 야곱이 염소 새끼를 가져오자 이 어머니 리브가가 이삭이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고 또 에서가 입는 옷 중에서 좋은 옷을 꺼내다가 야곱에게 입혔습니다. 매끈한 손목과 목에는 염소 새끼의 가죽을 입혀서 그래서 털이 많은 사람인 것처럼 꾸며가지고 이삭을 속이려는 거였어요. 그렇게 해서 야곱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 이삭 앞에 가서 장자가 받는 축복 기도를 받고야 말았습니다. 축복 기도 내용이 이렇습니다. 창세기 27장 28절에서 29절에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한 축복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를 마음껏 해 주었습니다. 근데 얼마 되지 않아서 에서가 도착을 했습니다. 들에서 사냥한 고기를 가지고 아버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서 이삭에게 들어갔습니다. 아버지, 축복 기도해 주십시오. 눈이 어두운 이삭이 놀라 떨며 말했습니다. 너는 누구냐? 너에게 빌어줄 복이 남아있지 않다. 네 아우가 와서 속이고 네 복을 빼앗았구나. 우리 생각에는 아까 들어와서 기도받고 간 게 야곱이었구나. 네가 에서구나. 자, 기도 다시 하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다시 기도해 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한 번 하나님 앞에 빈 아버지가 장자에게 평생 한 번 딱 해주는 그 축복 기도를 번복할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기도의 무게감을 표현할 수 없는 것이죠. 에서는 아버지가 너에게 빌어줄 축복 기도가 남아있지 않다 하는 말을 듣고 분노하였습니다. 동생이 자기의 축복 기도를 가로채 간 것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실 날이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나면 내가 야곱을 죽여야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아니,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가끔은 불쑥불쑥 중얼거리기도 했습니다. 야곱을 죽이겠다는 그 말이 리브가에게 들렸습니다. 가슴이 뛰고 겁이 나서 리브가는 야곱을 급히 불렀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말하기를 네 형이 너를 죽이려고 하니 형의 분노가 누그러들 때까지 하란 땅 외삼촌의 집에 가서 머물러 있거라. 상황 좋아지면 너에게 사람 보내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돼서 야곱은 급하게 짐을 꾸려서 집을 나섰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곳이 가나안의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인데 이 브엘세바에서 외삼촌 집 하란까지는 800km나 됩니다. 걸어가야 됩니다. 차가 없어요. 광야길을, 그 먼 길을 혼자 가야 하는 거예요. 가는 도중에 다른 부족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강도 때의 습격을 당할 수도 있고 맹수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일로 외갓집 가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도망치는 겁니다. 두려움을 안고 가는 것이죠. 야곱은 어머니가 염소 새끼 잡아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안 될 것 같다고 주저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그 일에 가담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야곱 입장에서는 억울하기도 하겠죠. 광야길을 터덕터덕 걷는 야곱의 마음이 복잡합니다. 억울하기도 하고 두렵고 무섭기도 하고 또 혼자 걷는 한 달 가까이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외롭기도 하겠죠. 내가 하란 땅까지 무탈하게 잘 갈 수 있을까? 하란 땅에서 다시 이곳 브엘세바로 돌아올 수 있을까? 염려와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한 30km쯤 걸었을까요? 하루 종일 걸어서 광야의 어느 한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해는 기울었고 밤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돌을 베개 삼아 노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숨이 나옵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추위에 몸을 웅크리고 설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야곱이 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에 사닥다리가 보이는데 이 사닥다리가 하늘과 땅을 이은 아주 긴 사닥다리예요. 그리고 그 사닥다리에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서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28장 13절과 14절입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꿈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은 땅에 티끌같이 번성하게 되어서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꿈에 하나님을 뵈옵는 것만 해도 굉장한 일인데 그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해 주시겠다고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축복의 약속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땅을 주겠다. 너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둘째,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 아직 결혼하지 않았어요. 미래의 일을 미리 축복하신 거죠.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번성하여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다. 셋째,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 축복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하나님께서 같은 말씀으로 언약해 주셨죠. 이제 이 언약을 야곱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거쳐 야곱에게 이어지는 겁니다. 이 언약의 의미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 야곱의 하나님 되어주시겠다는 뜻이에요. 굉장한 약속이죠. 그리고 두려워 떠는 야곱에게 정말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약속을 이어서 해주십니다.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겠다. 너를 이끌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살기 위해서 형의 칼을 피해서 두려움 속에 도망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처음 걷는 막막한 이 광야 사막 여행길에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그리고 언제 다시 아버지의 집 고향 땅으로 돌아올지 기약 없는 야곱에게 내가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너에게 약속한 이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확인까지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이런 약속 해줄 수 있습니까? 함께 있어줄 수 있고 어디로 가든지 지켜줄 수 있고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고 떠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 이런 약속할 수 있는 겁니다. 함께 할 수 없으면 이 약속 못하죠. 지켜줄 능력 없으면 이 약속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떠나지 않으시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약속은 참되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한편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러한 약속을 주신 것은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의로웠기 때문이 아닙니다.
야곱의 공로와 업적이 많고 야곱이 아주 특별히 사랑받을 만한 존재였기 때문에 이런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야곱은 속이는 자였고 불의한 자였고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언약을 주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 때문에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런 약속 주신 거예요. 야곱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때문에 이러한 약속을 허락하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은 야곱은 크나큰 위로와 능력을 받고 나아가게 됩니다. 야곱은 이 말씀 평생 붙들었습니다. 이 말씀 평생 믿고 붙들고 의지하며 살았어요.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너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그리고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 두렵고 놀라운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이곳에 계실 줄 몰랐어요. 하나님은 그저 고대 중동의 한 부족의 신처럼 아버지의 집에만 계시는 줄 알았습니다. 브엘세바에만 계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낯선 광야에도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두려움 속에 홀로 도망치는 자의 잠자리에 계셨습니다. 외롭고 고독한 고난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바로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집이구나, 바로 이곳이 하늘로 통하는 하늘의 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베고 잤던 돌을 세워 기둥으로 만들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곳에도 계시는구나. 그리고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의 기도, 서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창세기 28장 20절로 22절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그러면 나는 평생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일조를 반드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하며 서원 기도하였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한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은 자리를 털고 하란 땅을 향해 출발합니다. 긴 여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하게 하란에 도착을 하였고 그 사이에 어떤 부족의 공격도 받지 않았으며 도적대의 위협도 없었고 맹수의 공격도 없었습니다. 광야길이 힘들었지만 외삼촌 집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삼촌의 집에서 이제 지내게 되는데 잠깐 지낼 줄 알았던 시간이 무려 20여 년이나 지내게 됩니다. 말이 20년이지 멀고 먼 타지에서 왜 고생스러운 일이 없었겠습니까? 낯설고 물서러운 곳에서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야곱은 그곳에서 외삼촌의 양과 소를 키우며 노동을 하고 수고와 고생을 넘치도록 하였지만 그때마다 야곱은 하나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면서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야곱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란 땅에 갈 때는 홀로 갔었는데 그가 돌아올 때는 아내들과 자녀들과 수많은 양떼와 소떼와 종들을 거느리고 돌아오게 됩니다. 창세기 30장 43절과 32장 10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야곱을 말합니다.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20년 전에 베델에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고 살 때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믿고 붙들고 의지하는 것은 곧 하나님 자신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붙들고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고 붙들고 의지해야 될 하나님 말씀, 그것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내가 하는 이 부분은 하나님 가리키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군대 위에 뛰어난 군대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 어디에나 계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해 주셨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며 너희를 도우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단하고 지치는 인생길에서, 외롭고 고독한 삶의 자리에서, 두렵고 무서운 날이 이를 때에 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한평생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허물이 많고 죄가 많고 연약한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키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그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여 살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축복을 맛보아 주를 찬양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